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건국대학교 수시에서 교과, 학종, 전형 합격자 내신 및 경쟁률 분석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 입시 경향을 예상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건국대 수시 합격자 성적을 입학처를 통해 공지를 했습니다. 건국대 수시 교과 전형의 특징은요, 수능 최저가 없으나 서류를 삼십 퍼센트 반영하므로 내신 성적이 우수해도 합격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단순히 성적만 보고 지원하기 어려운 대학이고요. 서류 평가 요소를 분석한 뒤 지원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교과 서류 평가 방법은요, 교과 성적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의 두 가지를 종합적으로 평가를 하는데요. 학업 역량의 경우 학업 성취도와 학업 태도, 진로 역량의 경우 전공 계열 관련 교과 이수 노력과 교과 성취도를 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국대 수시 모집은요, 무전공 확대에 따라 여섯 개 단과대학 자유전공 학부를 교과에서 대폭 늘려서요, 전년 대비 모집 인원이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자유전공 학부가 인원이 늘면서 학과별 모집 단위수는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모집 단위의 큰 변화를 먼저 알고요, 지원 시 학과 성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문계 교과 성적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건국대 인문계 칠십 퍼센트 컷 기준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한 학과는요, 응용통계학과로 일 점 칠육 등급을 기록을 했습니다. 경영학과는요, 두 번째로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팔칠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충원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평균과 일단 영 점 일오의 격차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영어교육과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 등급까지 성적이 떨어졌기 때문에 학생들이 많이 몰려서 가장 높은 경쟁률 십사 점 오 대 일을 기록을 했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일 점 팔팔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행정학과, 부동산학과는요, 둘 다 사이좋게 이 점 영영 등급의 성적으로 합격 라인이 구축이 되었고요. 영어 영문학과는요, 두 번째로 낮은 경쟁률인 육 점 이 대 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일 점 구 성적이 나오다 보니까요, 성적이 좀 부담되었나 봅니다. 크게 하락을 했고요. 이 점 영팔로 하락을 했고요. 오십 명 모집하는 사회과학대학 융합전공학부는요, 이 점 일 등급대의 합격선을 기록을 했고요. 중어중문학과는 가장 낮은 경쟁률인 육 대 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이 점 일일의 성적을 유지했고요.
인기 학과인 경제학과랑 미디어는요, 오백에서 육백 퍼센트의 충원으로 인하여 성적이 크게 하락을 합니다. 먼저 경제학과 같은 경우 일곱 명 모집에 충원이 삼십칠 명, 오백 퍼센트 이상의 이제 충원이 나왔고요. 이러다 보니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이 점 이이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미디어 같은 경우는요, 여섯 명 모집에 충원이 서른여섯 명, 육백 퍼센트가 돌았죠. 이러면서 이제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이 점 삼육의 성적이 나왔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무조건 두 학과는요, 아마 경쟁률 최고를 찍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건국대 인문계 교과 칠십 퍼센트 컷 합격선은요, 일 점 칠에서 이 점 삼까지 형성이 되었는데요. 인기학과들 펑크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 등급대 초반대의 학생들은요, 이천이십오 년 성적이 높게 형성된 곳에서 펑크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요, 잘 찾아서 지원하기 바랍니다. 특히 미디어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일 점 칠팔이 나왔고요. 경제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 일 점 팔칠의 성적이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이 등급대로 합격하기 아마 어렵고요. 경쟁률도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과 자연계 라인 보겠습니다. 자연계에서는요, 수의예과가 일 점 일구로 가장 높은 점수가 나왔고요. 가장 높은 경쟁률인 십육 점 육 대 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첨단 바이오 공학부 같은 경우는 학과 명칭이 바뀐 건데요. 줄기세포와 의생명공학이 이제 바뀐 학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 점 사사로 상당히 높은 점수대의 합격선이 나왔는데요. 해당 점수대는요, 서울대나 연고대도 합격하는 점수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물공학, 전기전자, 융합과학기술원 자유전공은요, 일 점 육 등급대의 비교적 높은 성적에 합격선을 보여주었고요. 재료공학과는요, 두 번째로 높은 경쟁을 보였고요. 십오 점 사 대 일이 나왔습니다. 일 점 칠이의 성적을 기록을 했고요. 컴퓨터공학부 물리학과는요, 두 번째로 낮은 경쟁률인 구 대 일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성적은요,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등급대의 합격선을 형성을 했습니다. 백 명을 모집하는 공대 자유전공은요, 일 점 팔일의 성적을 보였는데요. 아, 일 점 팔일 점수 같은 경우는요, 건국대의 자연계 평균 합격선 정도의 라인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어생명과학대학이 생명과학대학으로 단과대학 명칭이 바뀌었는데요. 이제 해당, 해당 라인들이 이제 생명과학대학 라인인데요. 어, 이런 단과대학 같은 경우 일 점 구 등급대의 합격선을 유지했습니다. 동물자원, 환경보건, 생명과학대학 자유전공 등이 해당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항공우주, 이과대학 자유전공, 건축학부, 사회환경공학은요, 이 등급 이제 극초반대에서 합격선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사회환경공학부가 이제 이 점 일이로 가장 낮은 합격선을 보여주었네요.
건국대 자연계 교과 칠십 퍼센트 합격선 같은 경우는요, 수의대를 제외하고 일 점 사에서 이 점 일까지 이제 등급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건국대 자연계 교과의 경우 이 점대 합격선이 있기는 한데요. 뒤쪽에서 형성된 점수이기 때문에 지원하더라도 안정권의 점수는 아니고요. 처음 모집한 단과대 자유전공의 경우 낮은 입결이 나온 곳이 이제 내년에 점수가 역전이 될 확률도 높습니다. 이과대학 자유전공학부 지원 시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종 인문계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인문계에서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한 학과는요, 교육공학과로 이 점 일구의 성적을 기록을 합니다. 영어교육과가 십 점 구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기록을 했지만요, 성적은 두 번째로 높은 이 점 이삼을 형성을 합니다. 경제학과가 십일 대 일로 두 번째 낮은 경쟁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성적은 세 번째로 높은 이 점 삼삼을 형성을 했고요. 문화 콘텐츠학과 이십이 대 일로 두 번째로 높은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점 오 등급대의 성적을 형성을 했고요. 미디어학과 같은 경우 이십삼 대 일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 점 오육 등급대의 성적으로 이제 유지가 되었습니다. 지리학과부터 삼 등급대의 합격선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지리학과 십사 점 오 대 일이었고요. 칠십 퍼센트 컷 기준 삼 점 이칠의 합격선이 나왔습니다. 경영학과 십사 대 일을 기록을 했고요. 삼 점 오 등급대의 합격선을 형성을 했는데요. 건국대의 경우 특목 자사고 학생이 마지노선으로 생각하는 대학이기 때문에요. 삼 등급대의 학종 합격자 성적은요, 일반고 합격자의 성적은 아닐 것으로 봐야 하고요. 일반고 학생의 경우 교과 전형도요, 학종의 성격을 띠는 만큼 학종에서 교과보다 큰 점수차로 합격하기는 어렵다는 점을 인지하고요. 지원 전략 짜기 바랍니다. 자유전공 백칠십구 명 모집에 삼 점 칠 등급대에 이제 합격선이 형성이 되었고요. 외고 지원자 비율이 높은 어문라인, 일어교육과, 영어영문학과, 중어중문학과 같은 경우는 삼 점 칠에서 오 점 일 등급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건국대 인문계학종 칠십 퍼센트 합격선은요, 이 점 일에서 오 점 일까지 형성이 되었고요. 학종의 경우 특목 자사고의 합격자 비율에 따라 성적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해당 점수는요, 참고 수준으로 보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종 자연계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학종 자연계에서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한 학과는요, 융합생명공학으로 일 점 구육의 성적을 형성을 했습니다. 경쟁률은 삼십 대 일로 상당히 높은 경쟁률이 나왔고요.
생명과학 특성화 학과는요, 가장 높은 경쟁인 사십일 대 일의 경쟁을 기록을 했고요. 이 점 영 등급대의 성적을 보여서 교과와 큰 점수차가 없었습니다. 첨단 바이오 공학도요, 인기학과이다 보니까요, 삼십구 대 일의 경쟁을 기록을 했고요. 이 점 영칠의 성적을 형성을 합니다. 생명공학의 인기가 많다 보니까요, 시스템 생명공학도 삼십팔 대 일을 기록을 하고요. 이 등급 극초반대에 합격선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산업공학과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낮은 경쟁률인 십칠 대 일을 기록을 했고요. 어, 합격선 라인은 이 점 일일 등급이었습니다. 삼십일 명을 모집하는 컴퓨터공학부는요, 이 점 이오의 성적을 보였고요. 경쟁률은 이십삼 대 일이었습니다. 수학과 식량자원과학, 수학교육과는요, 이 점 사 등급대의 합격선을 기록을 했고요. 물리학과 십육 점 이 대 일로 가장 낮은 경쟁률을 보였고요. 이 점 오 등급대의 합격선을 유지를 했고요. 동물자원, 사회환경공학, 환경보건, 건축, 항공우주 등은요, 이 등급 후반대에 합격선 라인이 구축이 되었습니다. 동물자원은 이 점 육 등급대, 사회환경 이 점 칠, 환경보건 이 점 칠, 건축 이 점 팔, 항공우주도 이 점 팔대의 합격 라인이 형성되었고요. 수의예과 같은 경우는요, 삼 점 일칠 등급에서 합격선 나왔는데요. 이 정도 성적이면 전국 자사고 성적 정도로 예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건국대 수의예과 학종은요, 수의예과가 건국대를 제외하고 모두 국립대이다 보니 자사 특목고 학생들이 건국대로 몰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교과 일반이 일 점 이 등급대 이내이기 때문에요. 평범한 일반고 학생이 수의예과를 지원한다면 교과 쪽에서 지원하는 게 합격 확률이 더 높게 나올 수 있고요. 전국 자사고 성적표를 일반고 학생들이 상상하기 힘들 텐데요. 구십 점을 넘어도요, 오에서 육 등급 나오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삼 등급 정도면 일반고 가서 일 점 이 등급 이내에는 충분히 들어가는 실력이라고 보면 됩니다. 건국대 자연계학종 칠십 퍼센트 합격선은요, 일 점 구에서 삼 점 칠까지 형성이 되었습니다. 건국대 학종의 경우 성적은요, 자사고 특목고 선발 비율에 따라 성적 편차가 매우 큽니다. 자사고도 학교별 편차가 크고요, 특목고도 학교별 편차가 크기 때문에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 전년 선배들의 입시 결과들을 잘 분석해서 지원하기 바라고요. 일반고 학생의 경우 건국대 교과 자체가 교과이긴 하나 학종의 성격도 어느 정도 갖추었기 때문에 교과 성적을 보고 약간 모자른 점수에서 학종 지원을 해야 합격을 하지, 너무 큰 점수차로 지원하면 합격 확률은 뚝 떨어집니다.
수시 개인적으로 분석이 어렵다는 학생들은요, 제게 컨설팅 의뢰하면 될 것 같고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의뢰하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국대 이천이십오 년 수시 분석 자료를 월간교육신문 컨설팅 이세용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